자, 어떻습니까? 좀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 한 남성이 좀 중년의 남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청년 같기도 하고 등발이 좀 있어요. 그죠? 자, 어떤 골목을 돌담길을 쭉 걸어가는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돌담길을 걸어가는 모습의 어떤 영상을 잠깐 봤어요. 자, 이게 아마 우리가 지금 하게 될 장만영 시인의 향수라고 하는 작품하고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용이 아닐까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장만영 시인의 향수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화자가 바다로 향하는 길을 걷다가, 아, 요거네, 그죠? 문득 넓은 바다처럼 포근한 고향을 떠올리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하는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처한 쓸쓸한 생활상과 과거 포근했던 고향의 삶을 대비하면서 추억에 쌓여 바닷가에 주저앉는 모습을 보이며 시가 마무리합니다. 산문의 형태로 가쁜 호흡을 보이는 어조와 다양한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현실의 쓸쓸하고 결핍된 생활상을 보여주던 화자는 바다가 어머니라면 그 품에 안기어 마음 편히 쉬고 싶다 라고 자신의 소망을 직접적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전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바다로 가는 길을 걸어간다. 노란 호박꽃이 많이 핀 돌담을 끼고 황혼이 있다. 돌담을 돌아가면 바다가 소리쳐 부른다. 바닷소리에 내가 젖는다. 내가 젖는다. 물방울이 생활처럼 차다. 몸에 스며든다. 요새는 모든 것이 짙은 커피처럼 너무도 쓰다. 나는 고향에 가고 싶다. 고향의 숲이, 언덕이, 들이, 시내가 그립다. 어린 적 기억이 파도처럼 달려든다. 바다가 어머니라면 하고 나는 생각해본다. 바다의 품에 안기고 싶다. 안기어 날개같이 보드러운 물결을 쓰고 마음 편히 쉬고 싶다. 수평선 아득히 아물거리는 은색의 향수. 나는 찢어진 추억의 천막을 깁는다. 여기 모래벌에 주저앉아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시가 요게 하나의 연이에요. 그러니까 요 슬라이드만 해도 지금 마지막 몇 개의 연이 있는 거야. 두 개의 연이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산문의 형태를 띠고 있는 이 작품. 자, 정만영의, 장만영, <laughs> 쏘리. 장만영의 시 향수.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바다로 가는 길에, 길로 걸어간다. 자, 나라고 했으니까 어때요? 구체적인 화자가 제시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말하는 바다는요, 공간적 배경일 수도 있을 거예요. 진짜 바다로 걸어가는 거죠. 근데 시 작품 전체를 본다면 단순히 그냥 바다라기보다는, 그렇죠, 어린 시절의 고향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이 나는 바다로 가는 길을 걸어간다는 시의 어떤 전체적인 초반의 상황을 제시하고 있다. 그러면서 바다로 가는 길을 걷는다는 장면과 함께 고향에 대한 추억에 잠겨 있는 것을 걸어간다 라고 표현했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걸어간다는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죠. 노란 호박꽃이, 자, 노란 글자 수 늘렸어요? 그렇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시적 허용이면서요, 시각적 심상이 사용되고 있네요. 많이 핀 돌담을 끼고 황혼이 있다. 황혼. 황혼이니까 아침이야, 점심이야? 그렇죠. 저녁이죠. 시간적 배경이면서 쓸쓸한 정서를 유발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노란 호박꽃 황혼이라고 하는 어떤 노란색과 그 다음에 노란 노을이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의 연속성이 드러나면서 추억 속에 있는 아름다운 고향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돌담을 돌아가면, 돌담을 돌아가요? 공간의 이동이죠. 이제는 휙 돌아가는 거야. 바다가 소리쳐 부른다. 소리쳐 불러. 아, 오랜만이야. 일로 와. 라고 하는 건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잡을 수 있네요. 첫 번째는 뭐겠어요? 청각적 심상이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죠. 의인법이라고 봐야죠. 이걸 활유법이라고 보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 바닷소리에 내가 젖는다. 바닷소리라는 청각적 심상을 젖는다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으로 전이시켰죠. 한마디로 뭡니까? 공감각적 심상으로 청각의 촉각화. 내가 젖는다. 완전히 젖어버렸어요. 바다와 내가 이제 뭐가 된 거야? 하나가 된 상태. 어떤 공감의 상태이면서 촉각적 심상으로 바뀌었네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청각적 심상에서 청각의 촉각화, 그 다음에 촉각적 심상이라고 하는 이미지의 전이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간에 일 년과 이 년은 바다로 가서 추억에 젖는 화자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삼 년 보겠습니다. 물방울이 생활처럼 차다. 자, 이때 말하는 생활이라고 하는 건 현실이죠. 화자가 처한 현실이 어때요? 차대요. 자, 차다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 긍정적이진 않아요. 그죠? 아무래도 고통스러운 현실을 촉각적 심상으로 보여주면서 몸에 스며든다. 현실의 쓸쓸함을 보여주고 있다. 요새는 모든 것이 짙은 커피처럼 너무도 쓰다. 좀 전에는요, 어떠해요? 그래요. 현실, 고통의 현실을 차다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으로 보여줬다면 이번엔 뭐예요? 그렇죠. 미각적 심상이죠.
고단한 현실을 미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삼 년. 삼 년은 간단해요. 고통스러운 현실. 사연 보겠습니다. 나는 고향에 가고 싶다. 아, 고향에 가고 싶다. 향수라고 하는 주제의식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면서 그 고향이 어땠는데, 고향의 숲이, 언덕이, 들이, 시내가, 자, 그러니까 숲이 있는 고향이었고 언덕도 있고 들도 있고 시내가 있던 고향, 그 고향, 기억 속에 있는 고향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면서 그립다라고 하는 화자의 정서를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어릴 적, 어린 적 기억이 파도처럼 달려든다. 고향의 모습이 떠오른다 라고 하는 것으로 바다라는 공간을 통해 과거 고향에 대한 긍정적 기억을 환기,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사연. 사연은 결국 뭐겠어요? 그렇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 오연 보겠습니다. 바다가 어머니라면 가정을 하고 있네요. 그죠? 바다를 뭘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모성적 이미지를 통해서 포근한 안식의 대상 내지는 안식의 공간으로 보고 있다라고 보면서 나는 생각해본다. 바다의 품에 안기고 싶다. 한마디로 어머니의 품에 안기고 싶다. 고향에 가고 싶다. 자, 여기서 말하는 어머니를 보편적 모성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화자의 어떤 개인적 어머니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어머니 하면은 떠올리는 이미지 있죠. 그 이미지의 어머니예요. 안겨 날개같이 보드러운 물결을 쓰고 마음 편히 쉬고 싶다. 하고 싶은 말은 어디 있어요? 그렇죠. 마음 편히 쉬고 싶다죠. 고달픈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고요. 그걸 어떻게 보드러운 물결이라고 하는, 보드럽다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오연은요. 그렇죠. 바다의 품에서 쉬고 싶은 마음. 수평선 아득히 아물거리는 은색의 향수. 아물거리다 라고 하는 건 가물가물거리다 라는 뜻이고요. 향수는 향수인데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정서를 뭘로? 은색이라고 하는 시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감각화하면서 나는 찢어진 추억의 천막을 깁는데요. 이때 말한 추억은 뭡니까? 그렇죠. 고향에 대한 추억이죠. 이러한 고향에 대한 추억을 찢어진 천막이라고 비유하고 있어요. 역시 추상적 대상의 사물하면서요. 여기 모래벌에 주저앉아서 뭐하고 있습니까? 추억의 천막을 깁는다 라고 하는 도치법을 통해서 고향에 돌아갈 수 없는 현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육 년 결국 추억에 젖어 바닷가에 앉아있는 화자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장만영 시인의 향수라고 하는 작품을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 서정시고요. 회고적이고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과거와 현재의 교차를 통해서 화자의 처지와 정서를 부각하고 있다. 과거는 어때요? 고향의 숲이, 언덕이, 들이, 시내가 있는 고향이었고요. 그 고향, 바다가 어머니라면 나는 바다의 품에 안기고 싶어. 이때 바다는 결국 뭡니까? 고향의 이미지라고 본다면요. 자, 안기어 날개같이 보드러운 물결을 마음 편히 쓰고 싶대요. 이게 과거의 고향, 고향의 이미지예요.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생활처럼 물방울이 차고요. 짙은 커피처럼 너무도 써요. 그래서 나는 뭐합니까? 찢어진 추억의 천막, 고향에 대한 기억을 기부면서 모래벌에 주저앉아 있습니다. 즉, 포근함과 따뜻한 추억의 공간인 과거의 고향과 이와 대립되고 차갑고 쓸쓸한 결핍의 공간인 현실의 대비를 통해 화자의 처지와 정서를 전개해 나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비유와 감각적 표현을 사용하여 정서를 구체화하고 있다. 이 시는요, 이 감각적 표현이 메인이죠. 자, 일단 바다가 소리쳐 부른다. 생활처럼, 짙은 커피처럼, 파도처럼, 날개같이 보드라운 물결을 쓰고 와 같이 의인법 내지는 직유법 등을 사용해서 화자의 정서를 직관적으로 드러내주고 있는 반면, 심상을 본다면 노란 호박꽃이 많이 핀 돌담에서는 시각적 심상을, 바다가 소리쳐 부른다 에서는 청각적 심상을, 바닷소리에 내가 젖는다 에서는 공감각적 심상을, 물방울이 생활처럼 차다에서는 촉각적 심상을, 요새는 모든 것이 짙은 커피처럼 너무도 쓰다에서는 그렇죠, 미각적 심상을, 또 은색의 향수나 찢어진 추억의 천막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 대상을 감각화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각적 심상도 가쁜 호흡을 어조를 통해서 현실의 차갑고 쓸쓸하고 결핍된 생활상을 드러냄과 동시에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비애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장만영 시인의 뭐? 그렇죠. 향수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걸어가 볼까요? <laughs>